안녕하세요. 닥터 제이 장의사입니다. 아, 지금까지 한 번도 이렇게 전문용어로 빡이 돈다는 말이 있죠. 요 며칠 진정 일찍이 제가 느껴본 적이 없는 가슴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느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며칠 동안 저희가 제작한 고 백선엽 장군편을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셨는데요. 저는 이 문제적 인물이 대한민국을 떠난 바로 이 시점에서 과연 올바른 역사관이 무엇인지, 또 이 나라가 정말로 진심으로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깊은 문제의식을 여러분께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역사 전공자나 학자가 아니고 고작해야 방구석 유튜버죠. 그러나 저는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이며 저와 제 가족 그리고 친구들이 살아가는 이 나라에서 도움되는 무엇인가를 해보고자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역티비가 역사를 다룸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역사를 보는 다양한 시각입니다. 좌든 우든 상관없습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주체적이고 당당한 본인의 생각, 사상을 자유롭게 또한 다양하게 말하고 주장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인 자라나는 아이들, 청년들이 누군가가 그렇게 가르쳐줬다가 아닌 스스로의 주체적인 판단을 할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민주주의란 저 사람과 내가 다를 수 있다라는 데서 출발합니다. 때문에 민주적인 절차와 합의를 통해 합의점을 찾아 더 나은 결과물을 얻고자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 사람 혹은 어떠한 집단이 자신들의 뜻을 강제로 집행하고 행사하는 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반대인 독재입니다. 역사를 대하는 의식과 과정도 똑같습니다. 명확한 정답이나 정의의 지침을 감히 누가 제시를 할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누가 감히 민주주의 사회에서 내 말이 맞으니 내 말을 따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 백선엽이라는 인물은 오늘날 국가적, 국민 분열적 문제를 낳고 있는 공과가 아주 아주 확연하게 갈리는 인물입니다. 해방 전, 또 해방 직후에 우리 한반도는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입니다. 이미 정의가 무너져버린 세상이고 모든 것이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정국이었죠. 여러분, 남로당에 가입해 죽을 뻔했던 박정희 전 대통령. 자, 박정희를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영화 조커에서 조커가 말하죠. 내 인생이 비극인 줄 알았는데 코미디였더라고요. 해방 직후 대한민국이 얼마나 코미디 같은 상황이냐면 남로당의 쫄따구였던 박정희는 일본군 출신 친일 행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 남로당의 보스 박헌영은 열렬한 독립투사였어요. 박헌영은 김원봉 같은 사람과 비교해도 전혀 모자랄 게 없는 완전 투철 그 자체인 독립투사였습니다. 자, 여러분, 박헌영은 대한민국이 추앙해야 할 위대한 독립투사고 영웅입니까? 박헌영은 육이오 전쟁 직전 김일성에게 조선인민군을 남한으로 내려보내면 남한의 남로당원 이십만 이상이 이에 호응해 걸기할 것이다 라며 전쟁을 부추긴 인물이고 육이오 전쟁에 참여한 인물입니다. 자, 이 사람 영웅인가요? 왜냐? 김원봉과 같은 투철한 독립투사였잖아요.
또 황 강사님이 김원봉을 어떻게 평가했는지 아시는 분은 다 아실 텐데요. 김원봉은 무장 독립투쟁의 영웅이며 해방 후 친일파들에게 고문을 당하고 월북했고 뭐 이런 말씀하시면서 그는 영웅이고 심지어는 그에게 훈장 서훈을 하지 않는 것은 레드 컴플렉스가 아닌가 이런 말씀도 하셨었죠. 김원봉이 육이오에 어떻게 조력하고 참전했는지는 제가 김원봉 편에서도 설명했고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한 바 있으니 자세히 말하진 않겠습니다. 황 강사님, 이 대한민국에 과연 무엇이 정의입니까? 독립투쟁을 한 것을 평가해야 하고 그렇게 민족주의적 관점을 강조하시는 분이 왜 김원봉이 신탁통치에 찬성하고 월북해서 육이오 전쟁에 조력하여 훈장받고 간첩 보내고 군량미 만들고 한 부분은 중점적으로 가르치지 않죠? 강사님이 말씀하시는 그 남침 유도설, 미국이 북한의 남침을 유도했다는 이 썰이 과연 역사를 가르친다는 강사가 학생 청년들에게 할 말입니까? 그 사람들에겐 해방전 영웅적인 독립투쟁 이런 걸 강조하면서 왜 백선엽이 다부동과 낙동강 전선에서 무공을 세운 건 평가 자체를 안 하려 하시고 이 사람들이 과거에 진짜 나쁜 놈들이었다 이걸 그렇게 강조하시는 건가요? 도대체 왜 뻘건 전사가 된 독립투사들에겐 그렇게 관대하신 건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황 강사님, 강사님이 감히 채명신 장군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백선엽에 대한 평가에 쓰시던데 강사님은 감히 그분을 입에 담아서는 안 됩니다. 자, 이 발언이 무슨 뜻이에요? 이거 반일, 뭐 민족적 관점에서 말한 그런 발언이 아니에요. 이게 무엇인가? 야, 백선엽 같은 사람을 그 위치에 가져다 놓으면 과연 북한이 우리 보고 뭐라고 하겠냐? 우리가 명분상 어떻게 되겠냐? 이 뜻이에요. 이건 반공적 발언이에요. 이 말의 끝을 보세요. 건국사와 국군사가 북한에 종속되고 말 것이다. 저 뻘건 분들에게 명분상 당하게 될 것을 우려하는 말이잖아요. 왜 우리가 저 뻘건 분들에게 스스로 책 잡힐 만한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해야 하는가? 이 뜻이에요, 이건. 저 역시 이 말이 구구절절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도 백선엽의 무공을 인정해도 그가 국군의 정체성과 명예를 상징하는 원수에 올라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채명신 장군은 베트남전의 영웅만이 아닙니다. 육이오에서도 누구나 인정하는 영웅 중 영웅입니다. 이분은 월남전에서도 박정희에게 각하, 자주국가의 군대가 파병되는데 왜 미군의 지휘를 받아야 합니까? 한국군이 독자 작전 지휘권을 얻지 못한다면 이는 공산주의에 대항한다는 우리의 명분을 손상시킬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던 분이에요. 평생을 반공, 저 뻘건 분들한테 말만 한 게 아니라 총칼 들고 싸웠던 분이라는 말입니다. 황 강사님이 그렇게 죽고 못 사는 김원봉하고 목숨 걸고 싸웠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황 강사님이 말하는 남침 유도설이나 김원봉 영웅이고 훈장 줘야 한다? 박헌영은 왜 안 줘요? 김일성은 왜 안 줍니까? 심지어는 황 강사님이 역사학계에서 최고 독립운동가는 민족진영은 김구고 사회주의계에서는 김원봉이다 얘기하는데 그게 김일성이라 말하기는 싫으니까 라고 말하셨는데 이게 지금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는 사람이 대한민국 국민이 말할 수 있는 그런 말입니까? 채명신 장군님이 황 강사님의 남침 유도설과 김원봉 영웅이고 훈장 줘야 한다는 말을 들으면 뭐라 하시겠습니까? 지금 그분이 우리 대한민국에 없으신 게 한입니다. 분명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진짜 큰일 날 사람이군.
왜 우리나라 역사학자는 이렇게 역사의식이 희박한지 모를 일이요 라고 말씀하셨을 겁니다. 황 강사님은 감히 채명신 장군님을 언급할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이분이 어떠한 삶을 살았고 반공의 어떤 의식을 가진 분인지 안다면 황 강사님 같은 언행과 사상을 가진 분은 감히 이분을 언급할 수 없을 것입니다. 강사님께 역사를 배운 사람이 과연 역사를 역사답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누가 지금 역사를 편향적으로 가르치는지를 역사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주관적인 민족주의적 관점을 집어넣고 있다는 생각은 안 드십니까? 저도 백선엽을 인간적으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의 과거는 분명 자랑스러운 경력이 아닐 뿐더러 저는 그가 오히려 전쟁 이후 어떻게 재산을 축적하고 이런 걸 관심 있게 보았기 때문에 그를 마음속 깊이 존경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뻘건 분들에겐 그렇게 관대하신 분이 우리를 말살하고 죽이려 했던 전쟁에 조력하고 협력한 자를 영웅이라 하신 분이, 심지어는 본인이 인용한 채명신 장군이 그 김원봉의 군대와 목숨 걸고 싸운 사람이라는 건 정말로 알고 계신 겁니까? 최소한 백선엽은 육이오 전쟁에서만큼은 공로가 있다는 것조차도 선생님이 이걸 객관적으로 가르쳤다고 보십니까? 도대체 왜 이렇게 황 강사님 민족주의 안에 있는 사람에겐 왜 그렇게 관대합니까? 크세르크세스도 황 강사님 앞에서 감히 관대나 자비로움을 논할 수는 없을 듯 합니다. 거의 지장보살님 정도는 와야 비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김종호 장군, 김홍일 장군은 백선엽을 깔아뭉개지 않아도 영웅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에 이런 사람도 있는데 왜 백선엽이 영웅이냐? 이런 식의 강의가 객관적이고 올바른 역사관이에요? 아니 황 강사님, 제가 묻겠는데 육이오에 적으로 참전 같은 거 안 하고 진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만 헌신한 독립투사분들 많잖아요. 그럼 왜 이런 사람도 있는데 굳이 김원봉을 왜 영웅이냐? 이런 엄청난 잘못이 있는데 이러면 뭐라고 하실래요? 강사님 말씀하신 거 일본군 경력 같은 거 없으면서도 잘 싸운 육이오 우리 진짜 영웅들 있잖아. 이 사람들이 진짜 영웅인 거 아니냐? 백선엽이 아니라. 이거랑 굳이 뻘건분 아니어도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한 독립투사분들 많잖아. 왜 굳이 육이오에 참전해 우리 대한민국을 말살하려 했던 김원봉을 영웅화하는 거야? 이거랑 뭐가 달라요? 왜 본인의 주관적인 그놈의 민족주의적 사상 안에 들어있는 사람에겐 그렇게 관대하면서 그냥 잘 싸운 걸로 평가하자고 하는 것까지도 그렇게 이 사람 말고 이 사람들이 진짜 영웅이다. 왜? 이 사람들은 과거에 잘못한 게 없으니까. 굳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아이들과 청년들에게 주입을 해야 합니까? 아니 누가 백선엽을 전쟁 영웅 이상으로 평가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있어요? 백선엽이 무슨 이순신 장군처럼 인간적으로도 존경받는 무슨 민족의 성우 이렇게 추앙하는 사람이나 그렇게 하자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백선엽의 친일 행적은 과로 가르치면 되잖아요. 왜 그가 전쟁에서 협력한 무공이 있는 부분까지 완전히 깔아 뭉개버리려 하십니까? 백선엽이 전쟁 영웅이라고 하면 김종호, 김홍일 장군이 영웅이 아니게 돼요? 한강도하를 막은 거랑 춘천전투 아니었으면 적화통일이 됐다고요? 맞아요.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근데 그 다음에 다부동 밀리고 낙동강 전선에 구멍이 생겨서 대구, 부산 점령당하면 이건 적화통일 안 되나요? 다부동 전투에 왜 북한군 최정예 사단 세 개를 투입했는데요?
김원봉은 잘못한 부분을 그냥 과로 설명하는 분이 왜 백선엽의 분명한 공훈은 과거의 일로 아예 덮으려고 하십니까? 아, 이게 무슨 역사를 역사답게 가르치는 거예요. 존경받는 강사, 학자, 스타 강사란 타이틀을 달고 계신 분이 황 강사님의 강의를 듣고 역사관을 정립하는 아이들, 청년들이 그놈의 망할 민족주의적 관점에서 생각하고 강사님같이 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의 영향 안에서 주입당할 수 있다는 걸 진정 모르시겠습니까? 자, 제가 백선엽 편 이전 이 차 대전의 콜티츠 장군의 예를 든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히틀러의 파리를 철저하게 파괴하라는 명령을 거부했죠. 자, 이 사람은 나치의 하수인이고 유태인들의 죽음에 개입이 되어 있는 인물이에요. 그러나 보시죠. 그는 전후 대부분의 죄가 탕감되어 고작 이 년을 복역하고 석방됩니다. 왜 그렇죠? 왜 그렇긴요. 프랑스가 힘을 써준 거죠. 그의 별명이 뭐죠? 파리의 구원자죠. 자, 프랑스는 히틀러와 나치의 누구보다도 큰 굴욕과 피해를 입은 국가 중 하나잖아요. 그리고 다 아시겠지만 전후 자체적으로 철저하게 반민족 행위자들을 처벌한 국가예요. 심지어 독일군에게 머리를 깎아준 이발사도 거리로 불려나와 조리돌림을 당한 케이스가 있을 정도로 아주 철저한 국가였어요. 근데 보세요. 자신들을 지배한 국가의 점령군 총책임자, 좀 다르지만 굳이 우리로 얘기하자면 뭐 조선 총독쯤 되는 거죠. 근데 콜티츠를 영웅이라 말하고 추앙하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프랑스인들이잖아요. 그리고 그의 장례식에는 우리로 말하자면 김원봉 같은 무장 독립투사, 레지스탕스 대원들과 지휘관까지 와서 고인을 추모했어요. 또 많은 일반 프랑스인들도 참석했고요. 이게 왜 이래요? 콜티츠가 죄나 과오가 없어요? 아니죠. 많죠. 그것도 심지어 반인륜적인 범죄에도 연관이 되어 있는 인물이잖아요. 근데 자신들을 점령한 국가의 책임자를 추모하고 영웅화하는 사람들이 바로 프랑스인들, 파리 시민들이에요. 왜죠? 그가 큰 과오가 있는 사람이지만 또 분명히 거대한 공적이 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 인정한다고요. 누가요? 바로 그 점령군들에게 당했던 그 피해자, 프랑스인들, 파리 시민들이 그렇다 이겁니다. 그가 파리를 구했다. 그의 선택으로 파리는 보존될 수 있었다. 이거 인정할 건 인정한다 이겁니다. 이처럼 역사를 대할 때 어디에다가 포커스를 맞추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는 거예요. 백선엽이 웃기는 사람이다라는 그의 과거에 맞춘 포커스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잘못은 잘못이고 떳떳하지 못한 건 떳떳하지 못한 거니까. 그러나 동등한 잣대를 좀 들이대자 이겁니다. 강사라는 사람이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여 우리의 용사들을 죽인 뻘건 전사는 영웅인데 공을 세웠어도 이 사람은 과거가 이렇다. 이런 강의를 듣고 어떻게 학생과 청년들이 본인의 주체적으로 합리적인 판단으로 개개인의 역사적 평가나 역사관을 확립할 수가 있겠습니까? 황 강사님 강의 듣고 크면 누가 들어도 김원봉은 영웅이고 백선엽은 쓰레기야. 이게 맞아. 이렇게 주입이 되게 돼 있어요. 황 강사님 강의 듣고 자라는 아이가, 아니 백선엽이 쓰레기인데 왜 김원봉은 영웅이라는 걸까? 아, 이 사람 왜 이러지? 김원봉도 엄청난 죄가 있는데, 이런 생각을 과연 할 수가 있다고 보십니까?
황 강사님 강의 들은 사람이 다양한 시각을 과연 가질 수가 있을까요? 민족주의적 관점에서 콜티츠라는 침략자가 영웅이 될 수가 있습니까? 본인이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는 게 본인이 생각하는 역사를 가장 잘 가르친다는 그런 의미 아닙니까? 답답하고 안타깝습니다. 가장 스타 강사, 영향력 있는 강사, 존경받는 학자이신 분이 왜 이렇게 역사를 가르치시는 건지, 이런 걸 듣고 보고 개인이 주체적인 역사관을 과연 아이들, 청년들이 가지게 될 수 있는 건지 답답하고 화가 나며 이 나라의 미래가 진심으로 걱정이 됩니다. 대체 뻘건 분들에게는 그렇게 무한한 관용을 베푸는 역사관을 가지고 가르치시는 건지 정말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됩니다. 황 강사님은 그냥 주체적인 생각을 하는 개인이 아니라 큰 영향력이 있는 강사이며 학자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진심으로 걱정이 됩니다. 저는 댓글이나 이런 데서 가끔 황 강사님이 언급될 때도 언제나 황 선생님이라 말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부터 강사님을 절대 선생님이라 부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육이오 남침 유도설 말씀하셨던데 이거 한번 유튜브 한 편으로 제작해 주십시오. 이거 제가 진짜 궁금해서 부탁드리는 겁니다. 어디 얼마나 논리적인지 한번 저명하시고 존경받는 황 강사님 명강의를 진심으로 한번 보고 싶습니다. 그걸 보고 육이오는 북한의 일방적인 침략이 아니라 미국과 우리의 책임도 있다는 걸 제가 과연 납득할 수 있는지 정말 궁금해서 부탁드리는 겁니다. 이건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황 강사님이 말씀하셨던 천안함 음모론은 아니더라도 이건 정말 꼭 부탁드려요. 역티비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정말로 저 장의사가 좀 화가 나서 사실 제가 이런 부분을 가지고 남을 언급한 적이 없는데 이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영상에 불쾌하신 분들에겐 제가 이유를 막론하고 사과드리겠습니다. 다만 저는 해야 할 말이라고 생각한다면 합니다. 계파, 진영, 상대를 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에 불편하신 분들에겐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는 분들에겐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닥터제이 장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